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과일, 멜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멜론은 달콤한 맛과 시원한 식감으로 여름철 특히 인기 있는 과일인데요. 하지만 단순히 맛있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도 가득합니다. 지금부터 멜론의 모든 것을 알아보도록 하죠. 멜론에 대해 잘 알려지지 않은 재미있는 사실들도 많습니다. 멜론은 고대 이집트에서부터 재배되었다고 해요. 멜론의 씨앗은 식용으로도 사용됩니다. 씨앗을 구워서 간식으로 즐길 수 있죠. 멜론은 수분 함량이 높아 수분 보충에도 매우 좋습니다. 멜론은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중 가장 인기 있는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칸탈루프 멜론, 외관 주황색 속살과 메쉬 모양의 껍질, 막강한 향과 달콤한 맛, 영양소 비타민 A와 C가 풍부. 허니듀 멜론, 외관 녹색 속살과 매끈한 껍질, 맛 부드럽고 달콤한 맛, 영양소 비타민 C와 칼륨이 풍부. 갈리아 멜론, 외관 노란색 속살과 메쉬 모양의 껍질, 맛 칸탈루프와 허니듀의 중간 맛, 영양소 비타민 A와 C가 풍부. 멜론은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멜론은 베타카로틴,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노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해 탄력 있고 탱탱한 피부를 만드는데 도움을 주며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피부 내 독소 및 노폐물을 제거해 기미, 주근깨, 피부 질환을 억제해 깨끗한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멜론 내 베타카로틴 성분이 면역 체계를 증진시키고 신체 기능 및 저항력을 올려주며 판토텐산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비타민C와 비타민 A 성분이 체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세균 및 바이러스로 인해 발생하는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또한 암세포 생성 및 성장을 막아주며 특히 카로티노이드 함량이 높아 폐암 위험도를 낮춰주고 염증을 완화시켜 소화 작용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멜론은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를 개선하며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미네랄 성분이 풍부해 평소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 섭취하면 소화를 도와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멜론에는 칼륨 성분이 풍부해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 고혈압을 예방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며 혈액순환 개선 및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고 비타민 A와 레티놀 성분도 함유하고 있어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 안구건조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멜론은 저칼로리 과일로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쉽게 느끼며 체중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점이 많은 멜론에도 부작용이 있는데요. 수분이 많고 섬유질이 함유되어 있어 적당량 섭취 시 소화에 도움이 되는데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에는 장내의 가스, 복통, 설사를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드물지만 일부 사람들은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데 가려움증, 두드러기, 입술이나 목의 붓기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는 다른 과일이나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게 더 흔히 나타납니다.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날 경우 가까운 의료기관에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멜론은 혈당지수가 높은 과일에 속하는데 과다 섭취 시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으니 당뇨를 앓고 있는 사람들은 적정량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멜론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다양한 요리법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멜론 그대로 섭취하기, 멜론 샐러드, 멜론 스무디, 멜론 디저트 등이 있습니다. 멜론은 단순히 맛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도 제공하는 훌륭한 과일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 소화 개선, 피부 건강 등에 도움이 되죠. 또한 멜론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을 통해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 멜론을 마음껏 즐기며 건강도 챙겨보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